티가 나는 느낌, 그리고 구축, 이런 경우엔 재수술을 한다 하면은 제일 중요한 거는 보형물 관련해서 이제 보형물이 너무 티가 나는 경우에 재수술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가장 흔한 게 뭐냐면은 코 바닥하고 보형물이 탁 밀착이 안 돼서 그렇습니다. 코 바닥이 밀착이 안 되고 약간 뜬다 하면은 그 안쪽으로 이제 캡슐이 형성돼서 나중 되면은 티가 나는 느낌, 찝혀 보이거나 또는 보형물이 당겨서 올라가는 현상, 그리고 구축, 그런 것들이 많이 생깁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수술을 어떻게 하냐, 우리가 실제로 어떻게 수술을 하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코끝까지 다 박리가 돼서 보형물을 넣을 공간을 이렇게 확보를 하게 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은 보형물이 바닥폭이 잘 맞아야 된다, 바깥쪽이 좀 얇아져 있다 하면은 보형물을 조금 얇은 거, 낮은 거를 사용하고, 그 바깥쪽에 이제 얇아진 피부 그리고 경계진 부분을 이렇게 camouflage 제품으로 덧대서 보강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